안녕하세요. 헤라의 정원입니다. 러시아 아이들 지금 하단에 심었습니다. 하우스 안에요, 여기가. 자, 꽃을 피웠는데 지금 다지가 꽃을 피웠어요. 다지가 비가 와서 그런지 화면이 좀 덜 좋습니다. 지금 꽃이 몇 개나 폈는데 다 지금 잘라내고, 이 아이도 또 꽃으로 필 건가 보다. 다 잘라내고 지금 다이너스티 다지. 중국 제라늄이죠. 러시아에서 같이 교대를 했기 때문에 꼭 러시아 제라늄인 줄 아는데 중국 제라늄이에요. 근데 얼마나 예쁜지 꼭 목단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 왜 이렇게 화면이 이제 되네요. 이렇게 제가 오늘 이름표를 띄다가 손을 칼로 비어서 여기다 그냥 묶어놨어요. 다지 꽃 너무 예쁘죠? 장미 같기도 하고 찔레꽃에 겹이 많은 찔레꽃 같은 그런 느낌. 너무 예쁘죠? 다지는 색상이 핑크색이고 푸지는 빨강색인데 푸지도 지금 또 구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또 지금 피고 있는 아이, 얘는 누굴까? 메를레 정투. 물 조절이 안 될까 싶어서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어서 이중 화분에 지금 넣어놨습니다. 얘들 꽃을 지금 다른 아이들도 다 피웠었는데 다 지금 꽃을 제거했어요. 얘들이 여름을 나기 때문에 여름 나면서 여름에 온 아이들이라 좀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꽃을 다 제거하고 다지는 너무 예뻐서 꽃 여러 개 피어 있는 중에 이렇게 다 잘라내고 여기도 잘라내고 잘라내고 이 아이는 하나를 남겨두었습니다. 너무 예쁘죠? 네, 지금 제라늄들 이제 지금 하단에 지금 정리가 안 돼서 여기가 조금 복잡해요. 지금 아직 다 치우지도 못하고 정리가 지금 이렇게 하단에 심고 있는 중이에요. 제가 해보니까 물론 화분에서도 잘 자라지만 화분보다는 이렇게 하단이 더 잘 버텨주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단에 이렇게 심었습니다. 쭉 이렇게 심었어요. 이렇게 제가 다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를 아직 정리 중에 있는 중이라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소식을 전하지 않아서 지금 오늘 지금 저기 하우스에 심을 아이들 또 이렇게 이쪽으로 지금 모종실 안 밖에 쪽으로 나올 아이들을 모종실에서 구분하다 보니까 다지꽃을 좀 보여드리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갑자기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지금 저희들 아직은 지금 여름을 더 15일 넘어야 될 것 같아요. 15일 넘어서 네, 그 말복이 지나고 초서가 지나면 이제 삽목이들을 시작할 거예요. 지금 일부 조금 삽목이 들어가 있긴 하는데 지금 삽목된 아이들 저희가 옮겨 심을 것들 지금 준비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분양할 아이들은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건 아마 분양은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오시는 분들이나 저희 헤라의정원 카페에서 기둥이들은 분양을 할 거예요. 그리고 러시아 제라 같은 경우도 그렇게 하려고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지금 헤라의정원 카페 이벤트 중에 있어요. 매달 출석과 저기 게시글, 그 댓글 순으로 해서 지난달에도 그 9분을 추첨해서 9분을 선정해서 그 제라름들을 보내드렸어요. 그래도 어느 정도의 기둥이 안전 기둥이 아니라도 핫한 기둥이 아니라도 기둥이들 보내드렸고요. 이번 달에는 화분에다가 아크릴 그림을 예쁘게 그려서 드리기로 약속을 해서 지금 이벤트 중에 있어요. 헤라의 정원 카페 많이들 오셔서 가입하셔서 같이 누리는, 같이 소통하는 그런 제라름의 세계를 맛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헤라의 정원이었습니다.